어, 간다.
어?
뚝배기.
옳지. 올, 옳지.
안 돼! 어, 죽어, 아름아!
알겠어, 가자, 가자. 가, 가, 가.
안 돼, 안 돼, 아!
가, 가, 백이다, 가!
백현!
아름표!
자, 오늘 할 컨텐츠 바로 잼못타 두 명에서 올라가게!
아, 키보드 하나로 두 명?
그래, 우리들이 협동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야!
아, 망했네, 아유.
내가 이렇게 방향키.
아름이가 점프, 점프!
좋아, 너 잘해라. 너 떨어지면 다 너 때문이야.
<laughs> 그렇다고?
준비, 시작!
어. 가자!
점프!
아, 어, 잘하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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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는데?
와, 뭐야?
잠깐만. 잘하잖아. 어? 자, 그러면 회오리 점프.
자, 자, 여기에서 이거 시프트로 키고, 점프, 어, 점프!
점프 히어로. 점프 히어로. 오케이. 야, 우리 잘한다.
역시 우리는 백앤아니까!
아! 자, 좋아서 올라가자.
아, 어, 자, 가자.
자, 여기 그 다음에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어.
하나, 둘, 셋, 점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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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오케이. 오빠, 진짜 제대로 해.
어, 아파트먼트.
어, 아파트먼트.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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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가, 간다고 이제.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간다.
하나, 둘, 셋.
앞으로 뒤로.
아, 아, 아.
아니! 자, 자, 어, 뒤로 간다.
어.
자, 어, 오!
오! 대박. 아, 오빠 가.
뭐해!
아, 가.
아, 점프를, 점프를 눌러야지!
오빠가 간다고 말해야지.
다시 간다.
알겠어. 오케이.
자, 자, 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아!
자,
아름이 동생이야. 아름이 동생이라고.
좋았어.
응.
간다.
오빠 간다 하면 앞으로 가는 거야.
간다. 좋았어.
아, 야, 여기까지 완전 쉬운데?
간다.
어, 뭐야, 뭐야, 뭐야.
간다.
가, 가, 가.
어, 아!
야!
아, 진짜 배치기로 해! 아!
오빠가 자꾸 간다 하고 점프 누를 때 있고 간다 하면서 점프 누를 때도 있고, 이게 리듬감이 안 맞잖아.
간다.
어, 혹시. 어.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어, 가자.
가자. 계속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간다.
<laughs>
아, 멈추지 말라며!
이제부터 오빠 멈추지 마.
알겠어.
오케이. 이제부터 멈추지 마.
어. 으, 자, 간다. 으, 으, 어, 어.
<laughs> 오케이. 멈추지 마.
으, 어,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laughs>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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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 죽겠네! 자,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하면서 옳지, 옳지, 옳지!
음. 오차!
오빠!
아름아, 우리 했다!
오빠!
아, 드디어 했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Apartment, 예.
좋아.
어, 어.
어.
야! 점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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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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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멈추지 마!
어, 저거 한번 이거 타볼까?
어, 그래, 타보자.
자, 간다.
지금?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아, 이거 못 타, 못 타.
못 타, 못 타?
어, 자, 간다.
왜 못 타, 못 타? 어? 어!
오, 떨어질 뻔했네.
<laughs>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이고, 떨어질 뻔했다.
어, 오빠, 여기, 우리, 여기로 가자.
와, 떨어질 뻔했다, 떨어질 뻔했다. 여기로 가자, 여기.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됐잖아, 오빠.
됐다.
어, 됐다, 됐다.
자, 점프.
좋았어. 우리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어, 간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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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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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이제, 아, 나, 야, 가자! 야! 좋다!
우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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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빠 멈추면은 멈춘다고 말로 해야 돼.
알겠어, 알겠어. 어,
나 오빠 말 안 하면 바로 점프키 떼버릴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어.
아, 좋았어. 옳지, 옳지.
자, 오케이. 자, 일 인칭으로 가.
여기서는 어, 일 인칭, 일 인칭?
그런가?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어떻게 가냐, 근데?
어?
이거 옆으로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가지?
어? 그래, 일 인칭으로 가, 일 인칭.
아! <laughs> 여기, 여기 못 가는 거였어. 여기만, 여기만 그러면은.
아, 그, 그럼 여기만 내가 여기 그, 그 방향키로 할게.
어. 어, 어, 어. 자, 매달린다.
어, 어.
너 이거 해야 돼, 점프.
굳이 이렇게 매달려야 돼?
아, 뭐해!
아야, 아야, 뭐야! 이상해! 점프 뭐!
아, 이거, 이거 옆으로 못 간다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일 인, 아, 일 인칭으로 한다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 인칭으로 하겠습니다.
야, 일 인칭으로 안 해도 너가 이렇게 해줘야 돼.
어, 어.
점프해. 그쵸? 됐다.
오케이, 간다.
어.
두더, 더, 두더, 더, 두더, 더, 두더, 더, 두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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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두더, 더, 두더, 더, 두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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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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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았어. 간다.
오케이.
자, 저, 저, 끼, 끼, 끼.
기, 가자.
간다.
어, 출발.
그죠?
출발합니다.
그죠? 그죠?
아, 이제부터 뭐 쉽다, 오빠.
쉽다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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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없어.
어.
어, 자, 조심해, 조심해.
어. 점프가 필요하지 않은 공간은 점프하지 말자.
어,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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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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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끼리, 끼리, 끼리.
자.
어. 야, 어, 어.
어, 뭐해?
<laughs> 간다고 말해야지, 오빠.
아파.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았어. 핑크 색깔 다 깬다.
간다. 어.
이게 혼자 있을 때는 엄청 쉬웠는데 장난 아니네.
그래. 자, 이거 한 칸씩 간다. 이건 한 칸씩.
어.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오, 뭐야, 뭐야.
어, 자, 점프.
점프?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자!
아, 뭐야! 뭐 하냐고! 야!
저거도 점프해야지.
아, 배치겠잖아! 다시 가자.
알겠어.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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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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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다. 좋았어. 그냥 이거 한 번에 간다, 그냥 이제.
어, 한 번에 가. 어, 나 안 보였어. 어, 안 보였어. 안 보여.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자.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좋아.
어, 자, 자, 어, 자, 자, 아, 아 조용히 해!
점프, 푸, 샴푸, 린스, 컨디셔너.
아, 진짜.
좋았어. 야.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야. 오, 우리 설마.
좋아. 우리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맞아, 완전 잘해. 대박이야. 우리 설마 죽진 않겠지?
자, 안 죽어, 안 죽어. 체력 많아. 오, 체력, 어, 많아. 여기서도 그냥 한 번에 갈까?
어, 여기서 한 번에 가고 그, 그, 그 사다리 앞에서 잠시 멈춰.
어, 어, 가다.
어, 하나, 둘, 셋. 축착, 탁, 팅. 멈춰!
어,
여기서 내가 점프한다면 오빠 앞에 눌러서 착 달라붙어. 알겠지?
알겠어, 알겠어.
내가 점프한다? 점프.
자, 오!
야! 완벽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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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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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여기서도 한 번에 가라.
어. 아, 이 정도는 껌이지.
그래, 이 정도 껌이지.
이거 코 빌면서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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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 회, 회얼, 회얼, 회, 회, 회얼리 점프, 회얼리 점프, 회, 회, 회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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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자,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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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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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간다. 한 번에 간다.
어,
쭉, 자, 자, 어, 이렇게.
어. 나 안, 안 보였는데 잘했어.
좋아, 딸마, 계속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좋아.
어.
자, 가자. 어.
이제 진짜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 야.
그래. 자, 한 번에 간다.
어?
그쵸, 그쵸, 그쵸.
와!
아, 와, 와, 우리 비엔나들, 어, 너네들 핸드폰 한 대로 이렇게 할 수 있어?
우리 방까지 올라왔어. 이거 장난 아니야. 맞아, 이거 완전 어려운 거야. 어, 맞아.
이거 완전 어려워.
이거 방방방. 방방방.
좋아, 멈추지 말고 그냥 가.
어, 멈, 뭐, 그냥 이제부터 멈추지 말고 그냥 가.
여긴가?
어.
좋았어.
어, 잼못타 한두 번 해보는 것도 아니고.
오, 자, 야, 자, 좋았어.
어, 와, 좋았어. 하나, 둘, 셋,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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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야! 어, 오빠 멈춰! 멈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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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오빠.
알겠어. 자, 간다.
어, 하나, 둘, 셋.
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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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이, 점프 해야 돼! 에, 점프 해야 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앞으로 계속 갈 거야. 좋아, 오, 좋아.
어, 내 이 감각이 기억하고 있어.
오.
점프하라는 걸.
좋아, 계속 갈 거야. 나 지금 계속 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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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멈추지 마.
안 멈출 거야.
오빠 멈추면. <laughs> 오빠 봐.
뭐?
오빠 방금 떨어질 뻔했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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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안 멈춘다 그래서 나도 점프 안 누르고 있었어. 야!
아!
아! 나 혼자, 나 혼자 했으면 노란 색깔까지는 이미 올라갔겠어. 아!
할 수 있어. 자, 아름아 다시 간다.
이번에 진짜 잘하자.
나 안 멈춰.
어, 멈추지 마.
어. 멈춰!
어, 왜 멈춰?
아, 뭐해?
나 그냥 여기 맞고 갈라 그랬어.
아, 그래? 오케이, 간다.
어, 어. 첫 번째는 맞아야 돼.
예. 알겠어.
나의 그, 어, 선택을 존중해줘.
알겠어, 알겠어.
알겠지? 어,
이게 아름이의 선택이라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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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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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자, 간다. 오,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죽어.
어, 체력이 없어요.
오빠, 죽으면 여기 태초야.
어, 태초야. 죽어서.
떨어지는 게 나아.
어, 죽어선 안 돼.
맞아, 절대 죽지 마. 아, 뚜뚜뚜뚜뚜.
자, 붙어.
어, 어, 뭐야, 왜 그래?
어, 뭐해? 자, 후룩.
어, 어, 자, 자, 두다, 두다, 아, 뭐야?
어. <laughs> 맞다, 난 누르면 안 됐다. 죄송합니다.
뭐야?
간다.
어. 찰싹 달라붙어.
찰싹, 오케이, 좋아.
오빠 가만히 있어. 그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면을 바라봐.
알겠어. 정확하게.
어, 간다.
어, 어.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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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오케이, 가자.
좋아.
나 이제 안 멈춘다.
어.
아, 계단 타기 너무 어려운데?
한 번에 가, 한 번에.
어, 하나, 둘.
나 앞뒤로 갈 거야, 이렇게 앞뒤로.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자, 간다.
어, 옳지. 올, 옳지.
안 돼! 어, 죽어, 아름아!
알겠어, 가자, 가자. 가, 가, 가.
안 돼, 아! 야, 점프를 해야지! 점프를 해야지!
내가, 내가 멈추라 그랬잖아.
그래도 가면서 점프를 해야지!
오빠가, 오빠가 멈췄어야지.
아! 집중해.
어, 음, 뻔, 뻔.
죽어, 조금 있으면. 죽어! <laughs> 잠깐만.
<laughs>
에, 죽어.
아, 지금 안 돼.
이러면 죽어!
안 돼.
이러면 다 죽어!
오빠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 없어, 여기서?
없어! 그런 게 어딨어!
아, 없다고? 아, 이거 큰일 났네.
잠깐만.
어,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 죽어. 떨어지면 죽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옆으로 가, 옆으로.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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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오빠 알아서 해, 오빠 알아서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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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가봐.
자, 간다.
어? 와! 오빠 천재야, 천재!
어! 간다.
어, 야! 와!
좋아!
좋았어.
간다.
어, 야!
좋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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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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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간다. 간다. 간다.
고구마, 김치, 맛있어.
간다. 자. 야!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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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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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어, 좋았어, 좋아. 아, 뭐해, 뭐해!
가! 어, 야, 앞으로 뚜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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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룩.
좋았어. 어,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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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좋았다.
와, 이제 어려운 거 오빠 다 끝났어.
그래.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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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행복, 행복, 행복만 남았어.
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좋아, 좋아, 간다.
가자!
뭐 가만히 있어, 여기 다, 어, 여기 있구만.
달려. 큰일 났네. 아, 뭐야!
자,
간다고 말해야지, 오빠! 떨어질 뻔했어!
자, 어, 자, 자, 어, 후.
어, 빠! 야! 어, 좋았어. 오빠, 여기서 지름길, 지름길 타자.
바로 가, 바로, 바로, 바로.
지름길, 지름길.
지름길?
어, 거기, 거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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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좋아.
어우, 잘했어.
자, 이쪽으로, 자, 저, 점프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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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응, 응. 점프. 오케이. 이거 점프 안 하면 죽이겠네, 이거.
자, 자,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갈 거야.
어. 어, 어, 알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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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야!
좋았어!
와, 완전 천재다, 오빠, 우리.
<laughs> 좋았어.
천재야, 천재. 이제, 어, 거기.
오른쪽?
아, 이거 그냥 뭐 쉽다.
아, 이제 쉽네, 쉬워. 으짜, 으짜, 으짜.
괜히 멈추지 마, 오빠.
어, 어.
자, 여기 흰색으로 간 다음에 멈추, 뭐, 멈추.
뭐, 안 멈출 거야, 안 멈춰, 안 멈춰.
야!
야! 어, 안 멈춰, 안 멈춰, 이제.
잘했어, 잘했어! 야, 잘했어!
어.
걸려봐! 나 오빠, 오빠, 오빠 진정해. 좀비로 변하면 안 돼. 오빠 진정해. 오빠. 우리 비, 비록 최초지만 우리 노란 색깔 어, 중간까지 올라갔어.
자, 오늘 이렇게 노란색까지 올라가 봤는데 좋아요 삼천 개가 넘으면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예, 야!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